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 코발리스도 어제부터 막 밖에 낮에는 반팔 입고 나갈 정도로 굉장히 아주 따뜻한 봄날이 되었습니다. 자, 이 따뜻한 봄날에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출애굽기 17장의 말씀이었는데요. 이 출애굽기 17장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있을 때 이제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소식을 듣고 이제 미리 선제 공격을 한 게 된 거죠. 그랬을 때 모세는 여호수아를 시켜서 그들과 싸우게 하고 자기는 이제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을 데리고 올라가서 이제 손을 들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또 피곤해서 이렇게 손을 내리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움에서 막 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 아론과 훌이 모세의 두 팔을 양옆에서 이렇게 손을 잡고 이제 손을 올렸을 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실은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서 싸움을 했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모세의 그 올린 그 두 팔을 올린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거두게 하셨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었음을 그들이 알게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내내 광야 생활을 통해서 자기 백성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에 속한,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하나님에 속한 일임을 철저하게 이제 훈련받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역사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승리의 깃발 되신다. 니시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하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이 막 전국적으로 막 이제 퍼져나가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이 소문을 듣고 오늘 18장에 보니까는요, 모세를 찾아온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자, 1번을 보겠습니다. 자, 1번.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누구였으며, 모세를 찾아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래서 1절서부터 5절까지 이제 여러분이 읽으시면 뭐 잘 알게 되었는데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이제 미디안의 제사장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이 모세의 장인이 처음 소개되고 있는 부분이 출애굽기 2장 18절입니다. 모세가 이제 애굽 사람을 쳐 죽여서 이제 모래 밑에 그 모래를 파고 이제 거기다 묻지 않습니까? 시체까지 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들통이 나가지고 결국은 모세가 도망자의 신세가 돼가지고 미디안 광야 쪽까지 이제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곳에 어느 우물터에 있는데 이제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가축을 데리고 물을 먹이러 왔을 때 그때 이제 옆에 다른 목동들이 막 방해를 하니까 모세가 도와줘가지고 빨리 물을 먹게 하지 않습니까? 그때 처음 그 이제 모세의 장인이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르우엘이라는, 모세의 장인이라는 이름이 르우엘로 나와 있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다 이드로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 보면 호밥이라는 이름도 쓰고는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름이 세 개라서 뭐 여기서 뭐 정확하지 않다, 부정확하다 그러는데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름이 두 개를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브라함도 아브라함 이전에 아브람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야곱도 마찬가지. 야곱이라고, 우린 야곱으로 잘 알고 있는데 야곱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라. 너는 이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불러라. 그래서 야곱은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응? 안 그렇습니까? 자, 그리고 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 용사, 그 사람도 스룹바벨이라고 그렇게 불렀고요. 솔로몬도 여디디야라는 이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두 개를 가진 사람들이 꽤 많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드로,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도 이제 르우엘이라는 이름과 호밥이라는 이름을 같이 쓰고 있는데, 아마도 이게 이렇게 전부 이렇게 쭉 한번 제가 이렇게 봤는데, 이게 르우엘 그 아버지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드로의, 그러니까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아버지가 르우엘이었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르우엘 집안의 가문이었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뭐 이름 뭐 그렇게 뭐 두세 개로 이렇게 소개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모세의 장인이 찾아왔다라는 거죠. 예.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굳이 드리냐면은요, 성경을 읽어보면은 이렇게 쓰여지는데 이런 걸 가지고 뭐 성경이 정확하지 않다는데, 저는 오히려요, 이런 게 가지고 이런 거를 더 오히려 그 성경에 더 신뢰가 생 거예요. 더 아주 야, 진짜 너무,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이게 조작한 것이라든지 불확실한 거라면은요, 왜 이렇게 당당하게 썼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laughs> 성경은요, 아주 그냥 진짜 문자 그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 것은요, 그냥 그렇게 쓴 거예요. 그렇게 불려준 거예요. 여러분, 이름이라는 것이 내가 공식적으로 쓰는 이름도 있지만 남이 나를 부르는 또 이름이 있잖아요. 남이 나를. 우리 미국 사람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저보러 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전에는 잔이라고 그래서 잔이가 굉장히 친근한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이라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름도 있지만 또 남이 나를 불러주는 이름도 있거든요. 저도 영어 이름도 있고 하는데 영어 이름을 하는데 뭐 잔이라고 그러고 <laughs> 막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그냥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뭐 그냥 따지는 거예요. 뭐 이게 뭐 불정확하니 뭐 이게 진짜 인물이니 아니 뭐 진짜 뭐 실존의 사람이니 아니니 이렇게 따지면요 참 한심해요. <laughs> 오히려 저는 이렇게 달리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성경에 있잖아요. 성경은 진짜 조작되지 않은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한 말씀이라는 것을 뭘 느끼냐면은요. 여러분 다말 얘기 있잖아요. 다말, 그 유다의 며느리 다말 이야기도 사실 그거는요. 만약에 누가 의도적으로 성경을 기록했다면 저는 안 써요. 그거 아니 여러분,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를 속여서 유다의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들이 이제 그리스도의 계보가 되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그 얘기를 못 들었습니까? <laughs> 그 얘기를 나 같으면 안 쓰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다면. 근데 부끄러운 인간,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인간의 그 치부, 더럽고 부끄러운 이야기까지도요 낱낱이 기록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기에 뭐 이상하다 그런 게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쓰는 거예요. 어? 아니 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렇게도 르우엘이라도 불렀고 또 호밥이라는 이름도 불렀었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이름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제 누구를 데리고 왔냐 하면은요, 바로 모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예? 원래는 출애굽기 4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요, 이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콜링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인한테 다 얘기합니다. 장인어른 이드로한테 다 얘기하니까 이드로가 제사장 아닙니까? 그도 이제 그 신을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당시에는 그 미디안 족속이 섬기는 제사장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가 모세의 말을 들었을 때, 어우, 그러면은 가라. 그래가지고 모세를 보냈는데 분명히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함께 보냈는데 가다가 두 아들이 그 할례 받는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좀 이제 모세가 죽을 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내 십보라가 이제 아들들의 양피를 베어서 이제 던졌을 때 당신은 피의 남편이다, 피의 남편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되었는데 그때 아마 다시 십보라와 두 아들은, 모세의 아들들은 다시 그 처갓집으로, 그러니까 아버지 그 십보라의 아버지 이드로의 집으로 돌아갔나 봐요. 그렇게밖에는 생각이 안 들죠. 그리고 모세만 혼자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이제 애굽에서 나왔다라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은 몰랐는데, 아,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그 모세의 아들들과 그 다음에 모세의 부인이었던 십보라를 데리고 모세를 찾아온 것을 보니까, 아, 그동안 모세의 패밀리들은 이제 장인어른 집에 있었구나. 보통 다 우리 남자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뭐 일이 생겼을 때 아이와 아내는 처갓집에 <laughs> 보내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때도 아마 그랬나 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모세의 장인이 소문을 듣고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네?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모세가 장인어른과 그 가족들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모세의 두 아들의 이름과 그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뭐 잘 아시지만요. 그 보면은 이제 3절 4절을 보면은 모세의 첫 아들은 게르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제 십보라를 만나서 결혼을 해서 첫 아들을 낳았는데 게르솜이 이방이 되었죠. 예? 객이 되었죠. 예, 이방에서 이제 객이 되었다라고 해서 게르솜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들을 낳았는데 엘리에셀이라고 하는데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라는 그런 말로 이렇게 이제 그런 의미로 두 아들의 이름을 지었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모세가 장인 이드로와 함께 또 자기 가족들을 보니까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리고 또 사실 장인어른한테 미안하지 않겠어요. 그동안 자기 가족들 맡기고 난 다음에 뭐 요즘처럼 무슨 카톡이 있습니까? 무슨 뭐가 있습니까? 전화가 있습니까? 그냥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있다가 이제 이드로가 자기 사위의 소식을 듣고 이제 손자들 데리고 자기 딸 데리고 이제 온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반갑기도 하고 또 죄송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장인어른 이드로한테 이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문제 3번 보겠습니다. 자, 3번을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맞이하여 문안을 한 뒤 장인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시고 구원하신 모든 일들을 말했을 때 장인 이드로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모세가 이제 아이고 장인어른, 이제 모세가 떠날 때도 장인어른한테 이제 이드로한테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 백성들을 여기까지 이끌어 왔는지를 쭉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그 장인 이드로는 어떻게 했냐면요, 7절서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여러분들이 좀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예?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9절입니다. 자, 이드로가 어떻게 반응을 했냐면요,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했다는 거예요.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다 듣고 믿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본인도 야, 정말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면서 10절에 어떻게 말씀합니까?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laughs> 이드로가 이제 여호와를 인정한 거예요. 여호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여호와가 진짜 참 하나님이시라는 걸 인정한 거예요. 그리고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서 건지셨도다 라고 그렇게 이드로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또 11절입니다. 11절이 중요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이제 내가 알았다. 이 말은 뭡니까? 이제 내가 믿겠다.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신 하나님을 믿겠다. 이제 내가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을 내가 이제 알았다. 내가 이제 믿겠다. 나도 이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는 그런 의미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라고 그렇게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장인 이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할렐루야. 자, 그리고 자, 믿기만 했습니까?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12절에 보겠습니다. 자, 18장 12절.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가져와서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그게.
희생제물을 드리고 번제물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희생제물과 함께 이제 떡을 함께 이제 제사 후에 함께 만찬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의 장인 이드로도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행하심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직접 자기가 제사를 지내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모세의 장인 이드로 역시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된 거죠. 이 말씀에 그렇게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렇게 모세의 장인이 기쁘게 이제 모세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제사까지 지내고 이제 함께 이제 거하게 되는데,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갑자기 막 이드로가 모세를 꾸짖게 되는 거예요. 뭐 화를 낸 게 아니라, 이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 답답한 친구야, 그러면서 이제 막 꾸짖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보십시오. 4번입니다. 문제 4번 넘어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라고 말한 이유가 뭡니까? 라고 말합니다. 아니, 모세가 지금 무슨 일을 했습니까? 무슨 잘못을 했는데 장인이 일어나가지고 여보게, 당신 지금 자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옳지 못하네. 그렇게 하면 안 되네. 그렇게 이제 정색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요, 13절서부터 18절까지 쭉 읽어보니까는요, 자, 이겁니다. 모세가 이제 백성 지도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요, 사람들이 모세한테 찾아와서 이제 하나님의 판단을 들으려고 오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 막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니까는요. 여러분, 그 당시만 해도 거의 200만으로 보지 않습니까? 이게 적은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애들까지 다 합해서 장정만 한 60여만 명 됐으니까. 근데 어쨌든 다 합하면은 그렇게 됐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서로 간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뭐 부족 간에 일어날 일들. 그러니까 모세가 아침부터 그들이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판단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러이러한 일이 있는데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판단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른 아침부터 계속 재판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렇게 보더니 <laughs> 여보게, 이건 아니네. 이건 아닐세. 어? 지금 자네 혼자서 하루 종일 이 일을 하고 있느냐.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어? 그렇게 말합니다. 자, 17절 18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다. 자네 지금 이렇게 하다가는 자네 지금 골병 드네. 혼자서 지금 일을 할 수가 없어. 예? 자, 그래서 이제 5번입니다. 자, 5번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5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가르쳐준 것은 무엇이고 모세가 장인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모세의 장인이 이제 어드바이스를 했냐 하면은요. 자, 여보게, 자네가 지금 하는 일들을 보면은요. 자네가 보면 너는 온 백성들과 21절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서 그들에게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는 거예요. 너 혼자 다 하지 말고, 너 혼자 다 하지 말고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그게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자를 세워서 그렇게 재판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네가 그들이 못하는 경우에만 너가 이제 최종적으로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결국 모세가 이제 장인의 말을 듣고 이제 장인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 모세가 그 장인의 말을 듣고 행했을 때 모세가 드디어 자유함을 <laughs> 찾게 된 거죠. 예. 저는 이렇게 보면서요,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마땅히 모세의 가족들을 데리고 찾아온 건 마땅한 일이죠. 자, 그리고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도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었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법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종의 사법 시스템을 모세의 장인 이드로를 통해서 이제 알려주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무리 모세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모세가 절대적인 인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모세도 인간이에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완전할 수가 없죠. 완전할 수가 없죠. 모세는 뭐 모든 것을 다 직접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듣고 또 깨닫게 하셔서 다 통치한 건 사실이었지만, 그러나 또 모세의 장인 이드로를 통해서 그때 가장 중요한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이제 백성을 다스리게 하는 지혜 또한 그 지혜를 배우게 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역사는요, 직접 다이렉트로 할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 많은 경우들이 가장 가까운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우리의 삶 속에 다 오픈시켜야 돼요. 너무 폐쇄적이면 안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죄악의 그런 상황까지도 악한 그런 어떤 그 일에 대해서까지도 오픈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분별력이죠.
이런 분별력은요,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를 통해서도 나타나지만 또 하나님께서 이런 주위의 이런 환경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18장의 말씀을 가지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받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잘 지내시고 따뜻한 봄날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감사하시고요. 자, 다음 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